시간 연휴를 준비해야 되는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옆 사람에게 이렇게 그 의미를 담아 좀 전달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이 시간 옆 사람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우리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반대편에게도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내려주실 그 진정한 복의 의미, 지혜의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거룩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소통 전문가라 불리는 이 김창옥 교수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각종 토크 콘서트와 유튜브를 통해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문제, 또 그로 인한 마음의 깊은 내면의 상처를 대화와 소통을 통해 위로하고 치료해주는 유익을 사람들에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런 그의 강연 중에 이 셀프 텔러라는 이 용어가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이 셀프 텔러란 평상시에는 말을 걸지 않다가 위급한 상황이나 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 앞에 예상치 못한 스트레스가 이 마음속으로부터 말을 걸어온다라는 것이죠. 이 셀프 텔러에는 긍정적 셀프 텔러와 부정적 셀프 텔러로 구분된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운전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 이 내 안에 잠재해 있던 셀프 텔러가 등장해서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야, 오늘 일진이 사납대 오늘 하나도 되는 게 없네. 너 제정신이야? 라고 말하는 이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이 셀프 텔러가 있는 반면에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몸이 안 다쳤으면 그만이지. 다음부터는 조심하면 돼. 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셀프 텔러가 있다는 것이죠. 이 셀프 텔러는 결국 자신과의 소통이 잘 되어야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김창옥 교수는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건강한 삶이란 곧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소통이 원활하다는 것, 즉 이것이 바로 소위 건강한 인생을 잘 살아가는 지혜라고 말하고 있죠. 혹시 여러분은 어떤 셀프 텔러 쪽에 가까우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긍정적 셀프 텔러 쪽에 더 가까우시리라 믿습니다. 이런 강연을 맛본 청중들은 이제 긍정적 셀프 텔러 모습을 내 삶에도 대입하고 비춰보면서 더 나은 선택으로 자신의 모습을 기대하며 건강한 삶의 지혜를 배워가려고 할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들은 지혜에 대한 욕심이 있습니다. 인생을 보다 잘 살기 위해 지혜라고 생각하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의 셀프 텔러를 통해 더 나은 모습으로 전보다 더 건강하고 질 좋은 삶의 방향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최종 목적으로 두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지혜란 세상의 견문과 자신의 경험을 비롯하게 나오는 그런 학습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가 구해야 될 지혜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 그것을 삶의 자랑으로 여기는 것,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부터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런 지혜의 원리에 대해 잠언 9장 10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경외라는 원문의 의미는 야레, 곧 두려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즉 자신의 한계를 알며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존경을 바탕으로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그분의 마음과 뜻을 헤아릴 때 비로소 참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며, 이 지혜야말로 삶의 모든 것을 분별하게 하고 우리의 지식을 넘어 더 나은 것들로 채워주신다라는 것이죠. 이 지혜의 의미들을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입술을 다스리는 지혜입니다. 먼저 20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여기서 마음이 굽은 자와 혀가 패역한 자가 맞이할 운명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인격과 마음 상태는 그의 하는 말에 의해 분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20절의 상하반절은 내용상의 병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이 굽은 자란 사악하고 그릇된 마음을 소유한 자로서 도덕적으로 왜곡된 것을 가리키고 있죠. 또한 혀가 패역한 자란 불의와 거짓으로 가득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악한 말들을 쏟아냄으로써 상대방을 속이고 해치는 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굽은 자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 이케시란 단어는 왜곡되다, 심술궂다, 마음이 비틀어지다라는 뜻으로 이러한 자는 복을 얻지 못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생각과 말이 사악한 자들은 삶 속에서 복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필경 위급한 재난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한편 하반절에 혀가 패역한 자는 이 재앙에 빠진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패역한 자라는 말은 어떤 것을 뒤집어 엎다, 전복시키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혀가 패역한 자는 곧 말로써 어떤 일에 진상을 거꾸로 뒤집어 엎는 자를 가리킵니다. 또 재앙이란 단어는 상반절의 복에 해당하는 의미와 반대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데, 즉 모든 분야에 있어서 온갖 종류의 좋지 않는 것을 포괄하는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상반절에서의 마음이 굽은 자와 하반절에서의 혀가 패역한 자에 대해 말함으로써 오늘 지혜자는 이 마음의 상태와 언어 생활이 서로 불가분의 관계에 놓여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바른 언어 생활을 위하여 바른 마음을 가져야 하며 또 바른 마음을 가지는 데 있어서 바른 언어 사용이 필수적임을 지혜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혀의 힘을 야고보서 3장에서도 잘 기록해주고 있는데요. 야고보서 3장 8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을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인간은 자신의 지체 중 하나에 불과한 이 혀조차 스스로 제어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능력으로 혀를 제어할 수 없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의 혀는 하나님의 긍휼과 도우심의 은혜로 말미암아 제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혜 있는 자들은 성령의 지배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입술을 일관되게 하나님만을 찬미하고 사람에게 사랑과 친절을 베푸는 것에 효과적으로 사용되어야 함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혀는 곧 마음의 표현입니다. 입으로부터 출발되는 언어는 그 사람의 품격과 내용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혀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기도 하죠. 오늘 그 입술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셨기에 마음과 입술을 잘 다스려 죄악의 길이 아닌 이 깨끗하고 정결함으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건강한 가르침의 지혜입니다. 우리 함께 21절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이 21절에서는 미련한 자라는 표현이 두 번 사용되고 있음을 볼 수 있는데요. 같은 단어로 보이지만 이 사실 각기 다른 의미의 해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상반절의 미련한 자는 히브리어로 케실이라는 단어인데 인격적인 면에서의 어리석은 자라는 뜻이며, 하반절의 미련한 자는 나발이라는 원문으로 신앙적으로 불경건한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를 의미하죠. 본절에서는 이 두 단어가 나란히 쓰인 것은 사람의 지적, 인격적 측면에서 어리석은 자는 결국 신앙의 세계에서도 경건하지 못한 자를 의미하면서 이 두 가지 모두 사실상 별개의 상태가 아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자의 부모는 근심을 당하고 낙이 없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사실 본절의 강한 부정의 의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련한 자를 둔 부모는 영구히 아무 즐거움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결국 영육간에 미련한 것은 스스로에게 불행한 결과를 초래할 뿐만 아니라 그의 부모와 주위 사람들에게도 치명적인 해를 끼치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계속해서 지혜로운 자녀와 미련한 자녀를 대조시키면서 그것에 대한 결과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잠언 10장 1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이어서 15장 20절에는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을 통해 결국 지혜롭지 못한 행동은 근심을 낳게 되는 반면 지혜로운 모습은 기쁨과 즐거움을 낳게 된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부모에게 근심이 되는 자녀라 함은 어떤 모습일까요? 세상에서 사회적으로 명성을 얻고 남부럽지 않을 만큼 성공을 했다는 부모들도 이 자녀 문제로 인해 고민하는 경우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재산으로 인해 부모를 해하기도 하며 이 폭언과 폭행 또는 대화의 단절로 인해 서로에게 근심이 되는 부분 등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문제를 좀 전의 질문에 비추어 보았을 때 자녀들이 나면서부터 이 문제를 가지고 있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죠. 날 때부터 근심과 걱정의 문제로 태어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 말은 결국 부모가 자녀들에게 올바른 훈계와 가르침의 책임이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잠언 22장 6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처럼 부모가 자녀들에게 사랑으로 또 좋은 헤아림으로 용서와 격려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바르게 양육한다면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듯이 자녀를 향한 사랑의 마음과 지혜의 씨앗이 그들에게 스며든다면은 결국 부모는 자녀들에게 영광이요 기쁨이 된다는 사실을 오늘 지혜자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진정한 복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평화입니다. 22절 우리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22절은 이 마음의 즐거움과 심령의 근심의 대조로 마음의 평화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악인의 가증한 면모를 경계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다는 점에서 이는 하나님으로 인해 얻을 수 있는 이 마음의 즐거움이 다른 어떤 것보다 유익함에도 불구하고 지혜롭지 못한 자는 하나님과 무관한 삶, 물질과 탐욕스러운 것만 추구함으로 인하여 그 마음을 상하게 하고 뼈를 마르게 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한편 본문의 양약이라는 표현은 좋게 만들다, 또 유익을 끼치다, 기쁘게 하다라는 다양한 의미로서 기쁨과 즐거움을 통하여 몸이 치유되고 회복되며 마음이 안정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와 반대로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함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이는 단지 육적인 의미만을 지는 것이 아니라 뼈는 인간의 생명 그 자체를 상징하기에 피를 생성해내는 신체 기관이기에 곧 마음의 근심은 그 생명을 마비시키고 결국 근심으로 말미암아 파멸로 몰아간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진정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을 때는 바로 마음의 평화가 이루어졌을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과 좋은 음식이 있다고 해도 그곳에 평화가 없다면 결코 행복함도 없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바로 평화로움에서 얻어지는데 그것은 일시적인 평화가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이며 그 평화야말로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화가 진정한 행복의 요소라는 걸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그 평화가 깨졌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합당하다고 부름받았던 다윗 또한 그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평화의 소통이 잠시 끊겼을 때에 그는 매일 밤 베개를 적시는 통한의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과의 화해를 시도했고 그 잃어버린 평화를 회복시키기 위해 하나님께 매일 밤 부르짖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렇듯 하나님과 소통하던 사람이 그분과의 조화가 깨졌을 때 찾아오는 두려움이야말로 평화와 안정이 상실되며 이 같은 마음이 주어진다면 나아가 심령을 마르게 하고 뼈로 쇠잔하게 만드는 아픔이 된다는 것을 오늘 지혜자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잠언의 메시지를 통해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냐라는 것이죠. 말씀 초반에 언급했듯이 건강한 삶이란 관계 안에서 대화와 소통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며 이전보다는 조금 발전한 나를 만들어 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마찬가지죠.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분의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며 그분과 깊은 대화와 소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대화 소통이 무엇인지는 2000년 전 그것을 몸소 보여주신 한 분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라는 완전한 지혜를 통해 하나님의 원하신 대로 순종하셨으며 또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참 지혜의 길을 걸어가 주셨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장 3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아멘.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완전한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이 이루어졌으며 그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 우리 또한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지혜의 길을 따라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그 완전하신 지혜의 말씀 앞에 거룩한 두려움으로 기록된 말씀대로 순종할 때 얻어지는 하늘의 지혜로 말미암아 이 땅을 살아가는 참된 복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잠언은 사람에게 악함과 거짓을 버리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우매함과 미련한 자의 폐해를 지적해주면서 서로 사랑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펼쳐지는 지혜와 어리석음이라는 갈림길에서 분별할 수 있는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지혜의 말씀을 통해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끊임없는 소통과 평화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완전한 지혜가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평안과 화목으로 초대하셨기에 그 안에서 얻어지는 하늘의 지혜로 다시 한번 무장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앞으로도 하나님과 거룩하고도 건강한 관계를 이어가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삶에 이어져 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